안녕하세요. 땅이야기TV입니다. 오늘은 순천시 별량면 마산리에 위치한 바다 조망이 아름다운 언덕 위의 집 신축주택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대상 주택의 토지 면적은 991.7평방미터 300평이고요. 지목은 대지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요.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건축물 사용 승인은 2022년 1월 25일 승인받았고요. 건축 면적은 98평방미터 29.6평입니다. 구조는 경량철골구조입니다. 다음 사진을 통해 대상주택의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대상주택의 토지의 지적 경계를 적색선으로 대략 그려보겠습니다. 네, 이 선은 대상 주택의 아래쪽에 위치한 대지의 진입도로입니다. 네, 대상 주택의 토지 면적 300평입니다. 건축 면적은 29.6평입니다. 22년 1월 25일 건축 사용 승인을 받은 신축 건물입니다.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로 난연 판넬 지붕입니다. 화면의 주택 좌측 공간은 현재 텃밭으로 사용 중입니다. 네, 그리고 마당 앞쪽 이쪽은 정원과 화단으로 사용 중입니다. 네, 그리고 보시는 방향의 주택 우측 공간에는 야외 원목 테이블 세트가 놓여 있고 지붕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탁 트인 조망으로 좋은 쉼터가 될 것 같습니다. 노란색 선으로 표시되는 경계는 대상 주택 아래의 토지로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과 별개이지만 평당 120만원 고정된 가격으로 매매합니다. 현재 토목공사 완료된 토지로서 지목이 대지입니다. 대략 가로 길이가 96m 정도 되고요. 폭이 23에서 약 한 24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대상 주택 들어가는 입구 석축이 잘 싸져 있네요. 그리고 이곳은 대상 주택으로 진입하는 도로입니다. 네, 꽃들이 이쁘게 피어 있는 것 같아요. 네, 현재는 대문이 없이 이렇게 설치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네, 정원과 화단이 보이고요. 저 앞쪽에 주택이 보이네요. 그리고 이것은 그 주택 아래쪽 토지, 지금 현재 대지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앞으로 조금 더 도로 폭을 확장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곳은 화장실입니다. 일반 화장실보다 공간이 넓게 빠져서 세탁기가 놓여져 있네요. 네, 이곳은 거실입니다. 네, 거실 한쪽에는 주방 공간이 놓여져 있습니다. 현재는 살림 사는 집이라기보다는 주말에 쉬었다 가는 세컨 하우스나 별장으로 사용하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거실 공간을 넓게 쓰고 주택의 전면을 통유리 설치해서 바다 조망을 최대한 살렸고 블라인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천정은 노출형으로 천장고가 높습니다. 네, 이쪽은 침실로 사용 중이네요. 침대와 장롱이 놓여져 있습니다. 네, 텃밭으로 나가는 출입문이 설치되어 필요에 따라 환기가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산과 바다를 동시에 영원한 바다 조망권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호텔 view 이상의 view라고 생각됩니다. 네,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해서 필요에 따라 침실과 거실 공간을 분리할 수 있도록 설치했습니다.
대상주택은 영구적인 호텔급 바다 조망권을 갖춘 전원주택입니다. 토지면적 991.7평방미터, 약 300평이고요. 건축면적은 98평방미터, 29.6평입니다. 매매 희망가는 5억입니다. 조정 안되고요. 고정된 가격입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정보와 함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